야, 얌전히 좀 앉아있어. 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다리야, 넌 좀 가만히 좀 얌전히 좀 못 있어? 아, 다리는 좀 가만히 있고. 하트수라, 너네 나가고 싶냐? 아, 야, 야, 야. 산책 갈까? 수라는 막 누워서 애교 부리는 거야? 아, 치지 마. 아, 치지 마. 좋아? 알았어. 우리 살짝 나갔다 오자. 산책을 나가자고 하려나 안 하려나 지금 계속 눈치만 보고 있어요. 이렇게 눈치만 싹 보고 있어. 산책 갈까? 하트야, 산책 갈까? 가자. 산책 가자. 산책 가자는 말은 잘 알아듣지? 어? 가자. 그래도 우리 집은 집 뒤에 바로 이렇게 텃밭도 조그맣게 있고 야산이 조그마한 게 있어요. 그래서 강아지들 산책 가기는 정말 좋아요. 집 바로 뒤에 이렇게 쬐깐한 야산이 있어가지고 우리 강아지들은 되게 좋아해요. 하트 빨리 와. 야, 집에서도 맘 놓고 뛰어다니는데 너네 왜 이렇게 나오는 걸 좋아하냐? 아저씨만 따라다니지 말고 너네 요 산에도 좀 들어가 보고 해. 와, 이건 참나무인데 엄청나게 굵어요. 밑둥 둘레가 거의 한 3m 정도 돼요.
야산은 이렇게 쬐깐한데 참나무가 이렇게 굵어요. 밑둥이 3m, 3m는 충분히 돼요. 뭐 저기 다래는 아닌 것 같고 무슨 넝쿨이 쭉 타고 올라가서 열매 같은 것도 달렸는데 저렇게 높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여기는. 여기 이렇게 화살나무도 있어 가지고 봄이면 여기 와서 화살나무 잎도 따서 나물로 먹고, 저건 또 밤나무인데 밤나무도 좀 갈라져서 그렇지 밑둥이 저것도 거의 2m 넘는 것 같아요. 오, 굵어. 봄에 오면 이렇게 여기 보리수 나무도 있어요. 새들도 많네. 이거는 두릅나무인데 봄엔 또 이 두릅도 따다 먹어요. 여기 집 가까이 있어 가지고 두릅도 여기 있고. 자, 논이니까 맘 놓고 뛰어놀아 이제. 아저씨 안 움직이면 너네 가만히 있는 거야? 넓으니까 너네끼리 뛰어놀아. 보자. 저기 끝에 저기 멀리까지 가보자. 가. 가. 너네가 앞에 가. 가자. 하트야, 너도 앞으로 와. 아, 수라. 야, 뭐 개가 앞에 안 가고 뒤에만 졸졸 따라다니냐? 수라야, 앞으로 나오라고. 야, 하트처럼 저렇게 앞에 가야지.
주인이 안 가면 지네도 안 가고 이렇게 옆에만 붙어가지고 10m 이상 떨어지질 않아요. 개들이. 좋긴 좋은가 봐요. 막 냄새 맡고 해짓고. 무슨 쬐깐한 새들이 저렇게 많아. 얘네들은 나와서 목이 말라도 개울물은 안 먹더라고요. 꼭 집에 가서 물 마시지. 다른 개들은 이런 물도 막 마시는데, 물론 그게 좋은 건 아니겠지만 다른 개들은 하여튼 잘 마시고 막 그러는데, 얘네들은 밖에 나와서 물도 이런 것도 안 마시고 멀리 가지도 않고. 오, 좋은가 보다. 그렇지. 저쪽까지 갔다 와, 얘들아. 저 끝까지 갔다 와. 수라도 가봐. 저기 끝까지 갔다 와. 가자. 더 가. 저 끝까지 가보자. 수라, 너도 앞으로 나와. 여러분들 저기 새소리 들리나요? 아주 쬐깐한 새들이 엄청나게 많은가 봐요. 시끄러울 정도 소리가 나는데 새들이 너무 작아서 잘 보이지는 않고 소리는 엄청나게 막 크네요. 여기 산책 다니다 보니까 버섯이 조금 나 있더라고요. 오늘은 야생 버섯을 채취해 가지고 한번 먹어보려고요. 저기 무슨 열매도 달렸는데? 저게 뭘까? 노란한 열매가 달렸네. 우차.
오호, 이게 뭘까요? 이쁘장하게 생겼네요. 열매가 여기도 있고, 저기 가면 버섯이 있는데 한번 올라가 볼게요. 여러분들 이거 버섯 보이시나요? 저기 노란 거 잘 안 보이죠? 자, 이게 야생버섯이에요. 이게 개가죽나무처럼 생겼는데 여기 버섯이 많이 나왔어요. 좀 따볼게요. 버섯을 여기선 이만큼 땄고요. 저 옆으로 또 가볼게요. 자, 여기 버섯 보이죠? 비켜봐, 비켜봐. 아카시아 나무 같기도 하고 버섯이 눈 속에 이렇게 있어요. 자, 이것도 한번 채취를 해볼게요. 아, 버섯 이만큼 땄어요. 야, 머리에 풀신을 이렇게 잔뜩 묻혀가지고 힘들어? 눈에 가만히 앉아 있었는데 뭐가 힘들어? 오늘 산책 좋았어? 자, 이제 물 먹고 쉬어. 물이 꽁꽁 얼었네. 따뜻한 물 줄까? 기다려, 따뜻한 물 갖다 줄게. 아줌마, 버섯 따왔어. <laughs> 좋아?
봐야지. 어디?
저기 정자에 따다 놨어. 이만큼 따왔어.
아!
아! 버섯이 좋기는 한데.
야생버섯 먹어나 봤나? 표고처럼 생겼지?
아니야, 이건 느타리잖아.
느타리처럼 생겼지. 그 밑에는 또 노랗고 잎 맛있는 거 있어.
아니, 그건 둘째치고 이거 어떻게 다 손질하라고.
따뜻한 물에 넣으면 싹 그거 떨어져.
안 떨어져요.
그래?
아, 이쁘게 좀 채취 좀 하지.
자기가 안 가니까 그렇지. 혼자 가서 혼자 하려니까. 그래도 양은 엄청나게 많지?
양은 많은데, 어휴.
그 밑에 보면 노란 것도 있다.
아유. 이거 느타리는 밑에도 먹는데 왜 밑에도 없어. 아직 깡깡 얼었네?
꽁꽁 얼었어. 그 억지로 잡아, 손으로 잡아 뗐어. 칼로도 안 잘리더라고.
안 잘리지. 아이고. 고생을 하셨수다.